좋아, 좋아. 음. 정말 오랜만에 방송에서 에이에스엠알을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잘 들리시나요? 제가 오늘 방송에서 에이에스엠알을 하는 이유는 원래 제가 오늘 원래 제가 오늘 유튜브에 에이에스엠알 찍어가지고 올리려고 했는데 카메라 아니 아니 마이크를 안 들고 왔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마이크 마이크가 없어가지고 방송에서 하게 됐는데 하이요. 근데 사실 에이에스엠알 할 시간이 아니기는 한데 제가 오늘 오늘 에이에스엠알을 꼭 올리고 싶었던 이유는 내일이 수능이잖아요. 근데 이제 제가 수능 보기 전에, 제, 제가 수능 볼 때, 볼 나이에 수능 보는 저, 날 전에 에이에스엠알 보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됐단 말이지. 내가 수능을 그렇게 열심히 보진 않았지만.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꼭 저번에도 수능 전에 올렸던 것 같은데 작년에 올해도 올리고 싶었어요. 수능, 수능, 수능 전에 좀 원래, 원래는 단어 반복을 올-, 찍어서 올리려고 했는데 조만간 찍어야겠죠. 하이. <laughs> 이상한 컨셉이라뇨.
그쵸? 벌써 작년이지. 근데 오늘 그래서 제가 어저께 집에 오면서 팝핑보바를 팔길래 팝핑보바를 사왔는데 이거를 꼭 유튜브에 먹, 먹방을 찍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팝핑보바 먹을 거예요. 원래 카메라가 있으면은 좋을 텐데. 딸기맛. 제가 얼려, 얼려놨는데 그 팝핑보바가 뭐냐면 유튜브에 치시면 나와요. <laughs> 안녕하세요. 근데 큰일이 났어요. 안 뜯어져요. 네, 오늘은 원래 저번에, 저번에 방송에서 한 에이에스엠알은 정말 잘 시간이었는데 그래도 만약 내일 수능 보는 친구들이 있다면 여섯 시에 자지 않을까? 응, 안 잘 것 같아. 하지만 영상은 한 아홉 시 반쯤 올릴 거니까 아홉 시 반에는 보고 주무셔야겠죠, 여러분? 꼭 수능 보는 수험생이 제 에이에스엠알을 봤으면 좋겠네요. 그냥 진짜 안 뜯어지네. 제가 팝핑보바 네 개를 사왔는데 하나는 어저께 밤에 너무 먹어보고 싶어서 먹었거든요. 근데 <laughs> 그때는 잘 뜯어졌는데 왜 안 뜯어지지?
사실 세 개, 네 개 중에 하나 먹은 거 비밀로 하려고 그랬는데 세 개만 사온 척 하려고 했는데 <laughs> 아, 그런가 보다. 어? 제가 냉동실에 넣어놔가지고. 아니, 먹어, 먹어봤는데 소리가 뭔가 막 그런 뭐 드라마틱한 소리가 안 나는 거야. 안녕하세요. <laughs> 정말 제가 지금 얼마나 열심히 뜯고 있는지 보면은 좀 웃길 거야. <laughs> 단물 치운 개구리. 근데 개구리 알이긴 한데 이거 제가 그 언제지? 미국 여행 가서 어 프레첼이었나? 거기서 음료수 하나 시켜 먹었는데 거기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이거였던 것 같아요. 그때 되게 맛있었거든요. 딸기 조금 터지는 맛이 딱 이거야. 저도 팝핑 부바를 어저께 밤에 처음 먹어 본 줄 알았는데 아니었던 거지. 와, 드디어 뜯었어요. 제가 얼려놨는데 또 엄청 꽝꽝 얼어서 다시 녹여놨어요. 그래서 그냥 차가운 바보냥슬. 어? 아무 소리가 안 난. 뭔가 토끼가 풀 뜯어먹는 소리 난다고. 저는 지금 개구리 알을 먹고 있어요.
왜 아무 소리도 안 날까? 유바 아니야. 원래 에이에스엠알은 좀 뭐랄까 좀 더 일상 같고 편안한 그런, 그런 소재일 때 더 잠이 잘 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일상적이고 <laughs> 보면서 자야지. 괜찮아. 여러분들 내일 수능 보시는 분들 그 화면은 보지 마세요. 눈 감고 들으세요. 채팅 보지 마세요. 궁금해서 봤나? 아, 이거 볼 시간에 공부하면 안 돼. 왜냐면 원래 수능 전날에는 일찍 자야 되거든. 아, 그리고 왜 트위치, 왜, 왜 트위치에서 방송하시지? 이러시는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어, 그렇게 됐어요. <laughs> 분명히 애, 분명히 아프리카 간다 했던 것 같은데. 저번에 혹시 이, 그, 그 첫, 제 첫 번째 에이에스엠알 이렇게 방송에서 했던 에이에스엠알 많이 보신 분 있나요? 그때 뭐가 제일 좋았어요? 이렇게 막 토닥토닥 토닥토닥. 근데 어디서 쿵쿵거리지 않아요? 진짜 지금 화가 날려 그래요. 저희, 저희 집에 정말 하루에 한 번씩 왜 자꾸 쿵쿵거리는지 모르겠어요. 글씨 쓰는 에이에스엠알? 토닥 토닥 토닥. 머리 빗는 소리. 잘 안 나네요. 글씨, 글씨 쓰는 소리 잠시만요. 안 될 것 같아요. 옆에 펜이 없거든요. 제가 일어나면 의자가 삐걱거리기 때문에 빼빼로, 빼빼로, 빼빼로 싫다면서요. 이상한 컨셉. 어, 너무 쿵쿵거려. 죄송해요, 진짜. 여러분들 잠 못 자게. 하, 제가 이 집에서 어떻게 에이에스엠알을 찍어야 될지 모르겠네요. 나중에 새벽에 찍어야 되나? 제 낮에는 더 시끄러운데 지금은 저녁인데. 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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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닥.
토닥토닥 토닥토닥 토닥 토다다닥 토다다다다닥 토다다닥 토다토다토다토다토다닥 토다토닥 토다토다토다토다닥 토닥토닥 토닥 토닥. 여러분들 왜 에이에스엠알인데 웃으시는 거예요? 팝핑보바 아직도 두 개나 남았는데 별로 먹을 의미가 없어진 것 같아가지고, 아니 이럴 줄 알았으면 아, 제가 새벽에 깼는데 팝핑보바가 너무 먹고 싶은 거야 새벽에. 이상하, 이상하죠? 그때 먹을 걸 그랬어요. 부산 왔어요. 네, 저 지스타 안 갑니다. 노래가 너무 극적으로 큰가? 근데 이거 저번에 썼던 음악 아니죠? 다르죠? 왜 똑같은 것 같지? 사연 읽어주는 냥슬? 댓글 읽어주는 냥슬은 할 수 있는데 옛날 에이에스엠알 영상 댓글 읽어주기. 트수들의 사연 읽기.
내일이, 내일이 수능인데 방송 보고 있어요. 어떡하죠? 괜찮아요. 주무시면 됩니다. 아, 유튜브는 괜찮아요. 방송은 보지 마세요. 이따가 게임할 거니까. 안녕하세요. 어디가 아파서 오셨어요? 아, 예약은 하고 오셨나요? 배꼽이 너무 아프시다고. 제가 또 그 배꼽이 아마 빠지려고 하는 것 같은데 여기가 또 배꼽 찾아주는 전문 병원인 거 아시고 오셨구나. 예약은 안 하셨다고 하니까 예약 먼저 받을게요. 잠시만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아, 나이는 어, 동안이시네요. 어, 그 나이 되면은 배꼽이 더 자주 빠지고는 한답니다. 저도 요새 자꾸 쓸데없는 웃음이 많아져서 걱정이에요.
웃을 부분이 아닌데 제가 빵 터져버렸네요. 제가 접수는 했으니까 저쪽에 가서 앉아 계시면 제가 이따 불러드릴게요. 접수. 접수증. 죄송합니다. 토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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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닥. 잘 할 거야. 럭, 굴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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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럭. 근데 되게 타자 소리 좋죠? 분명히 저번에는 되게 어두운 주제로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좀 살만해졌나 봅니다. 진지한 얘기가 나오질 않아요.
제가 왜 제가 왜 그 갑자기 롤플레이를 했냐면 이런 브금에 굉장히 비, 뭔가 병원 같은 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 이런 브금에는 병원이지. 제가 브금 있는 에이에스엠알을 좋아하거든요. 그래도 지금쯤 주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 오늘 좋았던 부분은 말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길게 찍어드릴게요. 정말로. 토닥, 토닥. 포기한 적 없어요. 토닥, 토닥. 이 소리는 계란 태핑. 계란 냄새 나네. 이제 슬슬 이제 슬슬 끝나가네요.
아쉬워라. 오늘은 좀, 좀 장난? 재미삼, 아, 뭐라 해야 되지? 좀 재미, 재미의 요소를 넣어서 했지만 다음에 올릴 영상은 정말 진지하게 할게요. 제가 너무 진지한 영상들만 올린 것 같아가지고 한 번쯤 해보고 싶었어요. 그, 어, 이 영상 저번에 맨 처음에 올린 이 영상도 어, 되게 많이 봐주셨더라고요. 일 점 구만 회가 되던데 조회수가. <clears throat> 그때 어, 댓글 보니까 이렇게 목소리 내서 말하는 게 좋다고 하셔가지고 팝필터 있는데 지금 팝필터 앞에 다 대고 말하고 있는 건데.